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테스트 서버에 미친 밸런스 붕괴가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달려왔습니다. 일단은 뭐냐면요, 홀파딘이에요. 홀파딘. 홀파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수르로 솔, 용 만들었죠? 수르로 솔, 그리고 용 만들었죠? 그리고 네프, 풀, 백스, 꺼져가는 불길까지 완성입니다. 이렇게 세 개만 맞춰줘도 미친 데미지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바로 테스트 들어갈 거고요. 일단 힘 75, 힘 41, 힘 75만 찍어주고요. 다른 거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네, 다른 건 건드리지 않고요. 갑박 끼워주고 이것도 끼워주고 이것도 끼워주면은 Holy Fire 데미지가 몇 나올까? 3000 데미지가 나오네요. 네, 3000. 3000이면은 좀 쓸만, 그렇게 사기까지는 않은데 이게 사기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공 같은 것도 껴줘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저는 일단 순정으로 즐기는 걸 원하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에서는 테스트를 다음에 할 거고요. 이번에 악몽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포인트 아무것도 안 찍었고 템만 꼈습니다. 템만 꼈고 나는 산책을 가는 거야. 룰루랄라 산책 가기, 룰루랄라, 룰루랄라, 다 뒤져, 다 누워버려. 타라라라라따 허이. 요렇게 그냥 달리기만 하면은 깔끔하게 죽어져 버리는 홀파딘. 데미지가 이번에 패치돼가지고 데미지가 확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이제 카생을 돌 거면은 나는 그냥 뜀박질만 하면 돼요. 비거 킬까? 비거 키고 뜀박질 해야겠다. 차라리. 네, 비거를 키고요. 뜀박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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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거. 자, 키고 뜀박질을 하겠습니다. 자, 빠생, 빠생, 아, 빠생. 4000 데미지까지 나와. 이렇게 죽어주고요. 지옥에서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옥에서는 얼마나 셀 것인가? 지금 모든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아, 팔라딘의 세계가 도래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냥 쌉 팔라딘만 하겠다. 소서 팔라 아니다. 이제 팔라딘의 세계다. 그냥 팔라딘만 싹 다 한다. 지옥은 좀 쫄리니까 액트 1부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오방도 돌아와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 신성한 불꽃이 데미지가 세져가지고 겁나게 좋습니다. 얘는 화염면역도 아닌데 다 찢겨버리죠.
이게 한 방에 안 죽는 이유는 딱 봐도 이 무공 때문에 안 죽는 겁니다. 그리고 저항 감소 역병을 껴주면은 더 개사기가 되겠죠? 역병을 또 만들어 볼까? 짤막하게 테스트 서버의 룬워드는 어떻게 하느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룬워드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요, 역병을 만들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바리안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개인 보관함 가면은 이게 역병룬이죠. 참룬, 샤엘룬, 우음룬. 역병 만들었죠. 업어갑니다. 이렇게 업어가서 팔라딘에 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지옥에 가가지고 들어가서 역병을 껴줍니다. 네, 이렇게 껴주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옵션 저항 감소, 피격 시 저항 감소입니다. 내가 쳐맞아야지 저항 감소가 걸리는 거죠. 그럼 액트 1에서 다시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거를 키고 달려. 데미지가 몇 가지 나오나? 3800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화염 그건데 저항 감소 쳐맞고 꺼져버렸죠? 변역이? 아, 그 뭐야, 면역이 깎였죠? 아, 안 깎이네. 또 저항 감소 쳐맞아야지. 자, 나 때려봐. 응, 나 때려봐. 빠세. 야씨, 나 죽겠다. 지금 면역 까졌죠? 내성 까지는 거 보이십니까? 네, 까져버렸습니다. 이래가지고 이 역병이 이제 필수 무기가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역병 필수 무기, 진짜 이거 필수 무기입니다. 바로 화염대왕 까버리죠? 그래가지고 화염 쪽이 이제 대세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히드라도 그렇고요, 여러가지로 대세 빌드가 다 화염 쪽으로, 체라 이런 거 이제 끝났습니다. 저항 감소 때문에 무조건 역병 들어야 되고요. 손에다가 무조건 역병입니다. 죽어주면 안 되니까 포션 먹어주고요. 카오방도 봐야 하기 때문에. 자, 내가 지금 홀리 라이팅 쳐맞았지 방금? 이렇게 해서 위트이조, 네, 까주고요. 포탈 열어주고요. 아, 아파. 바로 카오방 열어주도록 할게요. 카오방에서 얼마나 개사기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원소 데미지 하나 더 넣자. <clears throat> 31개 남았으니까 신성한 충격까지 이거를 얼음 데미지를 더 넣고 라이트닝. 네. 라이트닝을 껴주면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겠죠? 동시에 안 들어가네.
아, 이거 동시에 안 들어가는구나. 몰랐네. 홀리 프리즈. 이건 동시에 들어간다. 이건 동시에 들어가네요. 뭐야? 아, 설마 이거야? 이거 1에다가 해놓고 이거 1에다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아, 죽었다. 이렇게 해서 짤막하게. 아씨, 죽었네. 아, 젠장할. 자, 다시 시체 먹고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옆에다가 이렇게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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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데미지 들어가나? 이게 동시에 안 들어가는구나. 화염 데미지랑 냉기 데미지가. 들어간다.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둘 다 들어가네요. 이거 오라를 뭐로 설정할지 모르겠지만, 딱히 그냥 오라를 설정할 게 없습니다. 네, 홀리 파이어가 워낙 사기이기 때문에. 지금 그 무공이나, 역병 필수로 들어야 됩니다. 밑에 까지고 이제 역병 참룬 떡상 예상합니다. 아까 그 화염 면역 저항 까지는 거 보였죠? 그 역병으로만 깔 수가 있어요. 무공도 까지나 모르겠네. 이번에 업데이트 돼서. 댓글 남겨주세요. 무공으로도 까지나요 혹시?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카오방 돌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오방 지금 처음 도는 거죠? 네, 카오방 처음이고요. 저는 이 영상을 시작한 이래로 카오방을 본 적이 없어요. 개쌍 이뤄지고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는데? 지금 떡상 중인 홀파딘이라고 하는데 무공이나 저항감소 일단 걸어볼게요. 네. 쳐맞아야지 걸기 때문에. 걸렸죠? 아, 나 죽었어. 아씨. 시체찾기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저항감소 걸렸는데, 아, 이거 쳐맞아야지 되는 게 참 아쉽어. 열이로 그냥 PF 해가지고 때리면은 저항감소 잘 걸릴 것 같거든요. 때려봐, 나 때려봐. 피 좀 올려주겠다. 네, 피 좀 올려주고 1500 때려봐. 저항감소 좀 걸어봐.
드럽게 안 걸려? 걸렸죠? 걸렸는데 데미지? 오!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저항 감소 맞은 애만 딱 되져버리네. 이렇게 해서 요번에 난리난 홀파딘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